오늘은 숨은 근감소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40대가 되면 특별히 아프지 않아도 매년 1% 정도 근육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0대 이후에는 이 속도가 더 빨라지죠. 문제는 체중은 그대로라서 잘 티가 안 난다는 겁니다. 지방이 근육 자리를 슬쩍슬쩍 대신하면서 겉으로 보기엔 비슷한데 속 근육은 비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1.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숨은 근감소증 체크리스트와 2. 근육을 지키는 생활습관 루틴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종이에 체크하면서 같이 따라오셔도 좋습니다. 근감소증은 갑자기 뚝 하고 오는 경우보다 조용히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숨은 근감소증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초기에는 이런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예전보다 계단 오르기가 유난히 힘들다. 바닥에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손을 짚게 된다. 장바구니, 생수 들 때 왜 이렇게 무겁지 싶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7, 8시간을 훌쩍 넘는다. 체중은 비슷한데 허벅지와 엉덩이 살이 빠진 느낌이다. 이 중 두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생활 습관을 꼭 점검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40, 50, 60대 모두 근육은 지금부터 다시 키울 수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간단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가능하면 실제로 일어나서 같이 해보세요. 의자에서 5번 일어나기 테스트. 팔짱을 끼고 의자에 깊숙이 앉습니다. 팔로 밀지 말고 다리 힘으로만 5번 일어났다 앉기. 40에서 60대 기준 12초 이내면 양호, 12에서 15초는 주의, 15초 이상이면 근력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한 발 서 있기 테스트. 벽 옆에서 한 발로 서서 버티기. 30초 이상 버티면 양호, 10에서 30초는 주의, 10초 미만이면 균형감 근력 모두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나귀 힘 자가 체크. 악력계가 없더라도 생수통 뚜껑을 돌릴 때 힘이 부쩍 약해졌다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테스트에서 주의 지상이 여러 개 나온다면 오늘 이후로는 근육을 관리해야 할 장기 자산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단, 넘어짐이 잦거나 걷기 자체가 힘들다면 무리한 자가 운동보다는 먼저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만 담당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사 공장이에요.
근육이 줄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예전보다 살이 더 쉽게 찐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돼 당뇨 대사질환 위험이 높아진다. 관절의 부담이 커져 무릎 허리 통증이 심해질 수 있다. 균형감이 떨어져 작은 넘어짐도 큰 골절로 이어질 수 있다. 특히 50에서 60대 이후에 골다공증과 근감소증이 같이 오면 작은 낙상도 큰 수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은 보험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오늘부터 하는 작은 습관들이 10년 뒤의 보행 능력을 결정합니다. 운동을 거창하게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루 움직임 기준을 정리해 볼게요. 근감소증을 막기 위한 최소 기준입니다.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하루 앉아있는 시간이 7시간 이상이라면 한두 시간마다 최소 3분은 일어나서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걷기 기준. 40에서 60대라면 일주일에 최소 5일, 하루 7,000보 전후를 목표로 해보세요. 처음부터 7,000보가 부담이라면 지금보다 2,000보만 더 걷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계단 활용. 무릎이 괜찮다면 하루 한 번은 일부러 2, 3층 정도 계단을 이용해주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근육이 빠지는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나 휴대폰의 걸음수 기능을 활용해서 숫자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관리가 쉬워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근육을 지키는 최소 루틴을 만들어 볼게요. 운동이 서툰 분들도 할 수 있게 아주 기본만 정리했습니다. 주 2, 3회 아래 세 가지만 하셔도 좋습니다. 1. 스쿼트, 앉았다 일어나기. 의자를 뒤에 두고 엉덩이를 의자에 살짝 닿게 했다가 일어나기. 10회 곱하기 사인 2세트부터 시작. 2. 벽 밀기, 초보용 팔 힘 기르기. 벽에서 한 발 뒤로 물러서서 팔을 뻗어 벽을 밀었다가 돌아오기. 10회 곱하기 사인 2세트. 3. 까치발 들기, 종아리 균형. 의자나 난간을 잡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었다 내리기. 15회 곱하기 사인 2세트. 호흡은 힘쓸 때 내쉰다만 기억해주세요. 통증이 심하거나 기존의 심장 관절 질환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의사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연령대별로 근육 관리의 초점이 조금씩 다릅니다. 40대 근육 유지의 초점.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플러스 주 2, 3회 근력운동 시작이 핵심. 50대 근육 유지 플러스 균형감이 중요.
한 발 서기, 까치발 들기, 계단 오르기처럼 균형을 쓰는 동작을 꼭 넣어주세요. 60대 이후 낙상 예방 플러스 일상 동작 유지가 핵심. 의자에서 일어나기, 10분 이상 끊기지 않고 걷기, 집안에서 넘어지지 않게 환경 정리, 카페트, 전선, 미끄러운 슬리퍼 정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 기준에서 조금만 더 움직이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근육을 지키려면 운동과 함께 꼭 챙겨야 할 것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일반적으로 40대 이후에는 체중 1kg당 하루 1.0에서 1.2g 정도의 단백질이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체중 60kg라면 하루 60에서 70g 정도죠. 단, 신장질환 등으로 단백질 제한이 필요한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실천 팁은 이렇습니다. 매 끼니마다 단백질 한 가지 이상 넣기. 아침, 계란 한두 개, 두부, 요거트 등. 점심, 저녁, 생선, 닭가슴살, 살코기, 콩류 등. 간식, 우유, 두유, 견과류 등으로 보충. 단백질을 한 끼에 몰아서 먹기보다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서 먹는 것이 근육 유지에 더 도움이 됩니다. 근육은 잘 때 자랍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근육을 만드는 호르몬 분비가 줄고 회복도 늦어집니다. 수면. 가능하면 7시간 이상 규칙적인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새벽까지 스마트폰, TV 보다가 잠드는 습관은 근육 호르몬 모두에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근육 분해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지만 매일 10분이라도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호흡 운동으로 긴장을 풀어주세요. 운동, 영양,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돌아갈 때 근육이 가장 잘 지켜집니다. 어느 하나만 과하게 하기보다 네 가지를 적당히 꾸준히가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1. 숨은 근감소증 체크리스트. 의자에서 5번 일어나기 시간. 한 발 서 있기 시간. 계단, 장보기, 생수 들 때 체감 난이도. 2. 근육을 지키는 생활습관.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플러스 하루 걷기 7,000보 전후. 주 2, 3회, 스쿼트, 벽 밀기, 까치발 들기 같은 기본 근력 운동.
매 끼니 단백질 챙기기 플러스 7시간 규칙적인 수면. 이 중에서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만 골라서 지금 영상 끄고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면 의자에서 5번 일어나기 테스트, 한강이나 동네 공원 10분 걷기, 오늘 저녁에 계란 하나 추가하기 같은 것들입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드리기 위한 것이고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걷기 자체가 힘들어지거나 최근 체중 근력 변화가 크다고 느끼신다면 꼭 의료진과 상담해 주세요. 우리 채널에서는 연령대별로 실천 가능한 생활 습관을 계속 다룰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10년 뒤 걸음걸이가 오늘의 작은 선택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